오도보도. 아이, 맛이. 또 뭐 먹으러 갈까? 에이, 맛이 좀 이상한데. <laughs> 노란색이 올라갑니다. 조금 무겁지 않았어? 이것도 한번 볼 거야. 갖고 가요. 노란색이 날아갑니다. 이게 자꾸 안 떨어져. 탁, 여기 떼어졌다. 노란색이 날아가. 얘는 가져갈 수 있어? 자, 색깔. 어떤 친구 날아갈까? 서진이가 꽉 잡아. 아, 먹는 거. 서진이 거 왜 안 떨어지지? 왜 안 떨어지지? 도와줄게요. 여기 반가워하네. 어디에 뚝 떨어졌어? 이거. 아, 여기 떨어졌네? <laughs>